성경 공부를 갖다가 정식으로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새로운 분도 계시고 어색하고 이걸 어떻게 앞으로 진행해야 될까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끝나고 보니까 종교에 대해서 안다는 건 사람을 통해서 아는 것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진행자 목사님 사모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차츰 마음의 안정이 돼갖고 또 웃음도 나오고 농담도 하게 되는 그런 여유를 갖게 됐어요. 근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러므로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익힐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을 마련해준 오산침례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부부 오산침례교회 처음으로 와가지고요. 너무너무 기쁘고요. 저희 여기 오산침례교회 다닌 지는 1년 됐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교회에 맨날 가라 가라 하신 와중에도 못 갔는데 목사님이 말씀이 좋아서 오산침례교회에 왔습니다. 앞으로 예수님 말씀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말씀도 좋고 교회도 좋고 그래서 오게 됐는데요. 확신반 공부를 하게 되니까 더 행복한 하나님을 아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